Joey쌤의 공부톡톡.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단어에 약하다. 제가 이거 할 말이 많은 건데. 이게 33번 문제죠. 아까 봤던 그 문제입니다. 도시. 그리고 네, 요것도 5등 했어요. 5등. 단어 집어넣는 문제. 요게 7등 문제입니다. 단어를 잘못 쓴 문제. 다 엊그제 나왔던 수능 문제들이에요. 되게 많이 틀렸어요, 이것도. 근데 이거 다른 학원에서도 다 단어 외우게 하지 않습니까? 왜 청담 얘기 그만하고 고등학교 학원에서 다 단어 외운다고요. 입시학원에 다 단어 외우는데 왜 애들 다 단어 틀리냐. 이거 여기에 비밀이 있습니다. 여기에. 이게 단어장이잖아요. 이거 외우면 공부 못하게 됩니다. 이거 이렇게 했기 때문에 애들이 틀리는 거예요. 패스 한 개 틀려서 패스했대. 다른 학원 겁니다. <laughs> 근데 이런 식으로 단어항이 계속하면 단어에 대한 감각이 안 생겨요. 안 생기고 단어의 활용이 확장이 안 돼요. 동의어도 대응을 못해요. 자, 이게 무슨 얘기냐. 이게 학생이 제일 많이 틀렸던 이것도 아까 말씀드렸던 그 책이에요. 한 달 정도 된 책인데 여기 보면은 의학 지문이에요. 의학 지문인데 이 resistance, resistance, resist 요 단어가 계속 나오는데 학생이 해석을 이걸 계속 이상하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틀렸어요. 왜 틀리냐라고 했는데 얘가 단어장에서 resist를 반대하다로 외운 거예요. 그러면 resist를 견디다 저항하다로 외우고 resistance를 내성으로 해석해야 이걸 맞출 수 있는데, 그러면은 다른 시중의 학원 가면은 내가 그거 반대하다 옆에 내성도 써놨잖아. 그것도 같이 외워야지 이렇게 말하거든요. 누가 그렇게 외워? 그러면은 내가 반대하다 쓰면 동그라미 안 쳐줄 건가? 쳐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단어를 단어장으로 공부하면 이런 일에 빠지는 거예요. 절대 확장 못합니다. 절대. 그러니까 일주일에 단어를 100개, 200개, 300개를 외운다 하는 거는 단어만 외우고 있는 거예요. 근데 저희는 그렇게 안 하거든요. 원어민 resist를 했어요. 원어민 선생님은 resist를 가지고 얘기를 할 거면 아닙니까, 얘가. Resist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그러면서 이게 단어가 예문을 입어가지고 계속 확장된다고요. 아, resist 이런 느낌이구나. 원어민 선생님이 resist 반대하다야 이렇게 말 안 할 거 아닙니까? 이거 안 한다고. Resist가 어떤 느낌인지 계속 예문을 써서 주겠죠. 그러니까 애가 아, resist가 약간 이런 느낌인가, 뭔가 싸우는 느낌인가, 이렇게 받아들인다고, 언어를. 그렇게 받아들여야만 풀 수 있어요. 보면은 이게 아까 보여드렸던 가장 어려운 문제라고 했던 건데 이 도시. 그런데 여기 보면 이 내러티브라는 말이 문제였대요. 제가 이제 고3 학생들, 올해 고3 학생들한테 물어봤어요. 야, 왜 3번 안 골라? 3번밖에 고를 게 없구만. 근데 선생님, 여기 own social narratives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내러티브 이야기 아니에요? 이야기는 아니라고 생각했어요. 라고 생각했다는 거예요. 내러티브가 이야기가 아니라 맥락으로 해석했어야 되는 거예요. 사회적 맥락 이렇게. 근데 이거를 단어장을 외운 놈이 이 이야기를 맥락으로 바꿀 수가 있나? 단어장만 외우고 있었는데. 그래서 이게 안 되는 겁니다. 이게 현재 수능의 현 주소입니다. 제가 옛날 얘기하는 게 아니죠. 이틀 전 수능 문제 가지고 한 거예요. 이틀 전 수능 문제. 그래서 언어적 감각을 계속 쌓아 올려줘야 돼요. 아주 어렸을 때부터 원어민 선생님이랑 소통하고 그 단어를 공부하면서 그 단어로 짧은 글짓기도 해보고 짧은 글짓기 힘들면 원어민 선생님한테 말도 해보고 내러티브 가지고 이걸 해야만 resist나 narrative 같은 게 입력이 되는 거예요. 우리 학원 애들은 내러티브가 뭐야 하면은 내러티브의 뜻을 한국말로 말을 못해요. 아주 정상적이죠. 정말 잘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엄마들은 야, 내러티브 왜 몰라? 이야기잖아. 큰일 나는 겁니다, 어머니. 그러면 안 돼요. 그래서 저희 단어장은 보통 이렇게 예문에 어떤 단어를 집어넣어야 되냐는 방식으로 수업을 하죠. 단어장에서. 당연히 원어민 선생님이 여기 이야기, 저항하다 이런 걸 안 써놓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공부를 해야만 네, 본문에 알맞은 자리에 어떤 단어가 가야 되냐, 이 단어랑 비슷한 의미를 가진 단어는 어디 있냐, 이런 것들로 공부를 해야만 단어의 뜻을 암기하는 것보다 동의어를 외우거나 단어를 예문에 넣어서 암기하는 방식이 훨씬 더 직관적이고 그리고 훨씬 더 실용적인 방식이 되겠습니다. 이게 현재 영어의 트렌드라고 보시면 되고 제가 하는 말도 아니잖아요. 조정식 선생님이 하는 말인데. <laughs> 그래서 청담 같은 경우는 원어민 선생님이 백그라운드 날리지를 넣어줘요. 그러면은 아이가 이제 vocabulary를 외워서 그 vocabulary를 활용하면서 언어가 확장됩니다. 이렇게 돌면서. 아니면 반대로 원어민 선생님이 vocabulary를 던져줘요. resist야 라고 하면 아이가 그걸 가지고 writing이랑 speaking으로 백그라운드 날리지를 해주면서 디베이트나 프로젝트를 통해서 회전하는 방식으로 단어가 확장됩니다. 이게 무슨 의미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단어가 갖고 있는 원어민적 감각을 체득해야 돼요. 현재는 이렇게 공부를 하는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셔야 돼요. 단어장 많이 외우는 아, 우리 학원 어머니, 우리 학원 단어장에 보세요. 300개죠, 300개. 저 일주일에 300개 외워요. 큰일 납니다. 애가 이제 단어 외우는 머신이 되는 거예요. 수능 문제는 틀리고 단어는 외우는 머신.